<clears throat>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또 이겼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일 때 힘을 주시고 합심할 때 힘을 주시고 부르짖고 기도드릴 때 찬송할 때 하늘의 축복을 쏟아지게 해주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큰 기쁨이 있더라 하는 제목인데, 오늘 이 장소에 하늘의 기쁨, 땅의 기쁨, 큰 기쁨이 쏟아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기쁨이 많지만 돈 벌어도 기쁘고 아들 낳아도 기쁘고 결혼해도 기쁘고 집사도 기쁘지만, 그러나 그건 다 지나가는 기쁨이지만 오늘 여기 기쁨은 영원히 영원히 쇠하지 않는, 영원히 영원히 우리 품에 안고 있는, 낡아지지 않는 하늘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럼 이러한 기쁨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환경을 초월해야. 보고 듣는데 우리가 잡히지 않고 위의 것을 사모하며 만고불변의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때 괴로워도 즐거워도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이 배 속에서 생수와 강같이 흐르듯이 하늘의 기쁨이 샘물같이 쏟아질 것을 믿습니다. 원하시는 분 다시 한번 아멘 드립시다. 그럼 오늘 이 말씀을 사도행전 8장 말씀을 우리가 상고할 때 여기는 비참한 슬픔 중에 슬픔이 꼬리 물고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 전하던 스데반이가 신령에서 복음 전하고 전도한다고 사울이라고 큰 자라고 교만한 사람이 스데반을 잡아 죽이라고 공문을 날리면서 결국은 돌무더기로 때려 죽여 피를 흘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박해가 일어나는 그 장면에서 스데반이는 돌무더기에 죽으면서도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이유를 말하지 않고 아버지여 저네들의 죄를 저네들로 돌리지 마시옵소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 사람들의 죄값을 대속해서 기도해드리면서 세상을 떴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 핍박이 너무 무서워서 동서사방으로 헤쳤습니다. 사마리아로, 요르단으로, 시리아로 각처로 도망가면서도 눈에서 눈물이 나면서도 이 속에선 슬픔이 솟아오르면서도 피난 가면서도 도망가면서도 어느 곳에 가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놀라운 굳세고 담대하는 타협하지 않는 신앙 가운데 하늘의 기쁨, 땅의 기쁨, 축복의 기쁨, 영원히 쇠하지 않는 기쁨이 쏟아질 줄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복음 전한 사람은 목사님도 아니요, 신학 박사도 아니요, 신학교를 나온 사람들이요. 오늘 앉으신 여러분과 나 같은 사람, 보통 병신던데 그 핍박을 앞뒤로 당하면서도 이제 당장 잡히면 가막소 생활이 기다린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소망과 하늘의 영광이 차고 넘기 때문에 여기서는 빌립이 사마리아성에 내려가면서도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 그랬습니다. 다 같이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구세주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병자를 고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핍박 속에서도 천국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예수, 예수, 예수 믿읍시다. 빌립은 이렇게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우리에게 기쁨이 오는 비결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하늘의 기쁨이 쏟아집니다. 마음속에서 기쁨이 생수같이 넘칩니다. 체험하신 분은 아멘 드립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앉아도 예수요, 서도 예수요, 일을 해도 예수요, 차를 타도 예수요, 먹어도 예수요, 사나 죽으나 살면 전도요, 죽으면 천국이라. 사나 죽으나 예수 것이로서이다. 이렇게 될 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굳세고 담대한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용사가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모이신 모든 성도님들은 말세지 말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는데 말세에 믿는 자를 복이 있느냐는 이 말세지 말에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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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굶어도 할렐루야, 잘 먹어도 할렐루야, 좋아도 할렐루야, 일이 있어도 할렐루야, 출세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박사가 돼도 할렐루야, 안 돼도 할렐루야. 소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할렐루야로 변할 것을 믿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본 슬픔만 이 세상도 천국 와하 오할 주 예수 지난 죄 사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가는 곳마다 예수 믿읍시다. 빌립이는 예수 예수 미친 듯이 전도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3절 말씀에도 내가 미쳐서도 하나님을 위해서 미쳤고, 내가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들에게 이 복음 전하려고 내 동포들을 구원하려고 내 동포들을 죄악에서 슬픔에서 고통에서 병에서 구출해 날라니까 나는 온전한 정신이다. 그러나 나는 예수의 사랑에 강권을 받아서 난 미쳤다. 바울 선생의 간증은 놀랍고 놀라운 뼛속에서 나오는 간증입니다. 오늘도 우리 이왕 믿을 바에는, 이왕 천국 백성 된 밖에는 세상 사람이 우리 보고 미쳤다 할 정도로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 아멘 드립시다. 난 경험 좀 있습니다. 25년 전에 해군 장교 아내로서 철없이 세상을 몰라 부인회장 집사하면서도 나이롱으로 믿어서 육에서 하면 지난가면서도 성경을 들으려니까 성경 얼마나 무거운지 이건 내놓고 보리쌀 두 대빵을 가지고 달아났어요. 이쯤 됐으니 내중에 자살 미수가 안 돼갔어요. 그렇게 믿는 예수니까 환난과 핍박이 올 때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죽음으로서 환난 핍박이 이기는 줄 알고 자살 귀신이 뺏겨가는데 이 땅 막다른 골목에 가니까 성신님께서 역사를 해주시는데 주님께서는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도 떨어지면 낙동강 할 때 붙들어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주여 이만하면 죽여주시옵소서 할 때에 엘리야를 구원하신 주님, 주여 자살밖에 할 수 없사오니 주님 나는 어떻게 할까요? 살든지 죽든지 주님께 맡깁니다. 그럴 때 너는 죽지 말고 살아라. 죽을 각오라면 뭘 못하겠느냐? 죽음을 가고 복음을 전해라. 아, 마음속에서 자꾸만 그런 생각이 올라와요. 설날 굶으니까 배는 고픈데 이젠 살지도 못하고 죽지도 못하겠어요. 밥 한 그릇 누구나 주면 좋겠어요. 그런 지경에서 주님 앞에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우로 하늘의 성령의 권능을 주시고 입에서 알지 못하는 방언의 역사가 나올 때에 아차, 내가 이거 무슨 큰일 났구나. 산속에서 매매질을 먹지 않았으니까 내가 산신령이 들었더니 귀신이 들렸구나. 한켠은 두렵고 떨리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한켠에서 샘물 같은 기쁨과 평안함이 솟아오르는데 입에서는 그러자 주여 주여가 나오더니 할렐루야가 나오더니 기쁨이 찰랑찰랑 찰랑 나오더라고. 그때부터 나는 예수 전도, 예수 전파, 신학교, 신학교, 신학교 그렇게 부르짖고 신학교 40세 들어갔더니 여러분들이 존경하고 어느 은혜 받고 천국 백성되게 인도하신 당회장 조영기 목사님을 신학교에서 탁 만났다고. 할렐루야. 불같은 시험 많으나 그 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거라. 저 불같은 시험. 아멘. 그렇게 된 게 나이롱 집사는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그저 취하고 취하고 미치는데 밤잠도 자기 싫어요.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흘려서 오늘 이렇게 맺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사람이나 많으면 어죽 좋아요. 그다음 천막에 혼자 밤엔 여우가 콩콩 울고 와요. 무서워요. 몸이 오싹해요. 그러나 여기서 불같은 역사 확인하면 또 방언을 다 하면 또 그 무서움이 싹 없어지고, 이런 역사 있을 때 동네 사람 나보고 미쳤다고 그래요. 응? 외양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만나면 알지도 못할 할렐루야만 말하고. 할렐루야는 또 무슨 소리야 할렐루야. 복덕방 아저씨들이 만난 적마다 할렐루야 예수 믿읍시다 그러니까 예수 소리는 하기 싫으니까 할렐루야를 못해서 하리리야. 나보고 하리리야로 그러면서 저 하리리야 아줌마 이상하단 말이야. 아, 밤잠도 안 잔단 말이야. 또 먹지도 않는데 눈알이 올랑해 돌아다니거든. 아무래도 좀 돌았어. 그 아까운 사람 돌았단 말이야. 그 미쳤단 말이야. 하리리안 뭐냐? 예수 믿다 미쳤다 아줌마라는 그의 암호라고요. 야, 저기 하리리 한다. 또 예수 얘기하겠구나. 에이, 듣기 싫어서 내 피해야지. 복덕방 아저씨가 담배 따가지고 피해요. 그럼 난 벌써 눈치를 알거든. 아, 내 나이 40이 넘는데 그만 눈치 몰라요? 빨리 따라가지. 아저씨, 할렐루야! 달아나가다 보다 예? 예? 아주 또 반가이 또 만나서 대접을 해줘. 붙들지. 아저씨 빨리 예수 믿어야 돼요. 아저씨 눈에서 눈곱이만한 거 막걸리 냄새 나는데 돌아가실라 가까운데 빨리 천국 준비해요. 어? 어디 사람 죽어서 막걸리가 있어? 막걸리 얻어먹으러 가? 이런 정도로 되는 영감을 가지고 예수 믿다는 그 영감 사건 그 동네가 도무지 27이니까 다 미쳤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서는 내가 미친 것이 아니라 예수 사랑에 내가 강권해놨는데 당신들은 나를 미쳤다고 하지만 바울도 미쳤다고 하니 내가 미쳐서도 하나님을 위해서 미쳤고 내가 죽으면서 더 가짐으로 사는데 내가 무엇을 더 추구하리요? 좌로도 치우치지 않고 우로도 치우치 않고 이런 살면 전도만 해. 죽으면 천국 가니까 이판 저판 예수 믿고 천국 갈 바에는 좀 진짜로 뜨끈하게 믿어보자. 이것이 할렐루야 아줌마 신앙인 줄 믿습니다. 아, 그랬더니 여기는 첫째로 할렐루야 아주머니에게 역사하시는 성